미아 패밀리아 미아 패밀리아 가 시시한 이야기 흥가 아, 인사 아, 네. 번 아시나요? 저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이군. 나의 숨작을 심정을... 그네에게 현 <laughs> 다음 민이야아 <laughs> 네. 아, 아, 예, 정말. 아 예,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야, 오늘 이렇게 또 가득 와주셔서 정말 참 감사해요, 그렇죠? 네완전요 근데 사실 저희가. 제가 이거 제가 어째고 저희가 제가 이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. 좀 저희가 사죄해드릴 내용이 있어요. 맞아요. 사죄. 사죄해야죠, 그렇죠? 그렇죠. 예. 네. 죄송한 건 제가 한 거니까. 이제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죠? 작년에 고소들 한다 했다 약속 안 지켰던 죄. 땅땅땅 누가, 누가 죄인가 인 우리 누가 죄인가 인 우리 우리. 죄송합니다. 네, 아, 죄송합니다. 네, 네, 네. 어 작년에 저희가 약속을 지키려고 했지만 다들 이제. 그 로나 때문에 네, 뭐 불가피하게 뭐 이렇게 됐고요. 뭐 그래서 오늘 저희끼리 다시 이렇게 얘기해본 결과 올해 안에는 이제 갈것 같아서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무슨 일인가 모르시는 분들은 뭐 옛날 이제 저희들 이렇게 그뭐 조금만 찾아보시면 이해하실 거고요. 네. 사실 네. 저희가 저번에 공연을 했을 때 어, 여러분들한테 관객 매진이 된다! 그리고 저희가 콘서트를 하겠습니다! 근 사실 매진이 됐어요! 어? 네, 그랬데제가 매진이 가지고 <목소리를> 콘서트를 해야 되는데 이놈의 시국 때문에 콘서트를 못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꼭 하겠다! 이, 이 말입니다! 마지막인걸! 네! 어. 자, 이제 저 서면! 네, 저희가 이제 만두 만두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다들 아실 거예요 한 손으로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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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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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만두, 만두, 만두. 해 주시면 혹시나 이제 뭐 열심히 사진이나 영상을 찍고 싶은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해주실 분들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네. 그럼 제가 흔들어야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? 이 반짝반짝! 반짝반짝! 하면이요 반짝반짝 하면이요 반짝반짝 화면이 왜 반짝반짝 이지만 신나게 한번 즐겨볼까요? 짝화 여러분들 해주실 거라 믿어요. 오늘도 참 같이 있는 하루네다이 상태에서 여러분들, 아, <목소리도> 아 네. 여러분 네. 진짜 조심하세요. 너무 아파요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네, 아네 조심하세요. 아, 주심만한 주심만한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이게 경름 경미하지 않습니다. 조심해서 낙태검도 최종에 조심했는데 저희도 죄송하고요. 아, 네, 조심하세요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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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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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심. 그 덕분에 저희 또 오늘 또 행복하게 이렇게 네 해봤네. 맞아요 다리 로 오케이, 아니 아 행복하시고 건강이 최우선입니다. 갈게요코으로가겠습니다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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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정말 <정가형아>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깐만 잠깐만. 요 아, 네 오늘 만잠이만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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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고 고수? 뭐어 네. 고수? 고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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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도 고수 무슨 무슨 가요 무슨 무슨 무 건강 슨 조심하시고. 슨 무슨 무 주말 고생하세요. 잘 보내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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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 알겠습니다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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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슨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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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슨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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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 역시 자 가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<laughs> 자 가요 시작 자 원동작 <laughs>